자, A가 육 콤마 삼이죠. 그죠?
네.
중심은 삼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죠?
네.
자, 위의 점 P와 얘가 이제 뭐예요? 정수가 되는 걸 구하는 거잖아요. 이럴 때는요, 중심 사이 거리를 먼저 구하세요.
음. 예.
얼마죠? 얼마예요, 이게? 오예요, 오.
예.
그렇죠. 오가 됩니다. 자, 그런데 반지름이 얼마예요? 사죠.
네.
그럼 최단 거리가 얼마가 된다? 일이다 이거예요. 그죠?
아.
이 점일 때, 그렇죠?
예.
반지름, 반지름 빼면 되는 거죠. 한 개 있는 거죠. 그렇죠? 최단 거리가 일인 게. 그죠?
예.
거리 일인 게 몇 개 있다? 그 점이 한 개 있는 거예요.
한 개.
그렇죠? 그럼 최대 거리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아파요? 오에다가 반지름 더하면 얼마예요?
예, 구요.
그렇지.
예.
거리 구는 몇 개 있는 거예요?
한 개요.
한 개 있는 거예요. 그럼 거리 이부터 팔이 존재할 거 아니야. 그렇지?
아, 예.
그러면 거리가 이게 일이잖아. 그렇지?
아, 예.
일. 여기 얼마야? 구잖아. 그치?
네.
그럼 그 사이에 뭐가 있어?
이가 있고 두 개요.
이가 있는데 몇 개 있어, 점이? 두 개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다 두 개씩 있잖아요. 그렇죠?
음, 네.
여긴 두 개, 그 다음에 더하기 이 곱하기 얼마? 칠이죠?
예.
얼마가 돼요? 십사가 되니까 정답은 일 번 되겠다.
아, 와. 아, 그래.